정자네 화단에 봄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이야, 너무 멋져요. 너무 잘 가꿔진 화단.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야, 너무너무 겨울을 잘 보낸 듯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렇게 봄꽃들이 이렇게 아파트에 피는 거는 재물복이 많다네요. 와, 토마토가 달렸어요, 벌써. 토마토. 여러분, 이게 토마토예요. 재작년서부터 토마토가 이렇게 피어 있답니다. 겨울 내내. 이야, 세상에. 근데 봄이 왔는데도 지지도 않고. 와, 두꺼비. 이야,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봐, 두꺼봐. 와, 봄꽃. 이야, 너무 예뻐. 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들을 우리 아파트에 다 모셔왔습니다. 이렇게. 이야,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는 저희 집에 꽃이 있는데요. 돌꽃도 있습니다. 돌꽃. 야, 이게 수선화가 벌써 이렇게 창을 보고 있는 거는 햇빛을 그리워한다고 그러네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쁘다, 이뻐. 어쩜 이렇게 잘 키웠을까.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밭. 아름다운 꽃들이 봄을 2024년 모시고 왔습니다. 이 나무는 제가 씨를 뿌려서 이렇게 감이 달리고 난답니다. 감나무가 우리 아파트 화단에 있습니다. 이렇게 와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꽃들이 만발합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멋진 화단을 있습니다. 그리고 야경이 기가 막혀요. 여기는 야경이 완전히 죽입니다.